안녕하십니까, 카멋진넘입니다. 이번에 시공된 차량은 쏘렌토 화이트 차량입니다. 우리 기존 고객님께서 다시 또 출고를 하셔가지고 차량을 맡겨주셨습니다. 그럼 이 차량에 작업된 사항이 어떤 것인지 한번 세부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수 전 고객님과 상담했던 옵션 사항과 도착한 차량 옵션이 일치한지 확인 후 진행하고 있습니다.
쏘렌토 차량 입고가 돼서 신차 검수부터 진행을 할 겁니다. 세차부터 진행을 할 거고, 신차 검수 시는 외관부터 하체에 관련되어 있는 사항, 그 다음에 실내 시트라든지 전자기기에 관련되어 있는 사항들을 점검을 할 겁니다. 그래서 다소 시간은 좀 걸릴 겁니다. 걸리지만은 꼼꼼하고 세심하게 검수해서 고객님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외부에서 캐리어로 싣고 오다 보니 외관에 오염물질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꼼꼼한 신차 검수를 위하여 오염물질을 제거하고 진행을 합니다. 외관 검사 시 도장 상태와 단차 그리고 전기장치 등을 검사했습니다. 단차의 경우 보다시피 큰 문제는 없었고 고객님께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실내에서는 시트 가죽과 전기적인 점등 사항을 확인하였고 또한 컴퓨터 이슈 checking까지 이상 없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엔진오일 누유 및 부품 체결 상태 이상 없음을 확인하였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가장 저희가 세밀하게 진행하는 부분이라 보시면 됩니다. 하부 순정 코팅된 상태인데 좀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시공 전 커버링을 꼼꼼히 하여 제품 손상을 방지하고자 이렇게 진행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꼼꼼한 신차 검수를 하였고 큰 결함이 발견되지 않음을 확인 후 시공 진행하였습니다.
네, 이 쏘렌토에는 저희 카멋진넘의 퍼포먼스 패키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퍼포먼스 패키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은 가장 많이 하고 있는 패키지죠. 전면 VK 등급, 그 다음에 측후면 K 등급, 그 다음에 저희가 카멋진넘에서 진행하고 있는 가죽 코팅, 그 다음에 유리막 코팅, PPF 보호 필름, 신차 냄새 제거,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전면에 진행되어 VK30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VK 등급에서 가장 많이 하고 있는 VK30은 열 차단율과 시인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열 차단율에서는 98%의 차단율을 가지고 있으며 시인성은 따라올 필름이 없을 정도로 시인성이 좋습니다. 실내에서 보게 되면은 틴팅을 해 놓지 않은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정말 이렇게 잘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께서도 VK 등급을 많이 찾아주시는 것 같습니다. 한번 써보신 분들은 또 이용을 하십니다. 그만큼의 투자 가치가 있다 보셔야 되겠죠.
측후면에는 K등급 진행하셨습니다. 기존에 저희 쪽에서 이렇게 또 출고를 하셔가지고 다시 오신 고객님이시다 보니까 기존과 동일하게 요청하셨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전면은 K등급의 14% 진행되어 있고, 측후면 2열과 후면은 K등급의 5% 진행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나눠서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운전을 하다 보면은 안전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백미러를 잘 보기 위해서 1열은 K등급의 14%를 진행을 하고 있고, 2열 같은 경우와 후면 같은 경우는 프라이버시를 강조를 하다 보니까 외부에서 노출을 좀 많이 차단시켜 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햇빛에 보이면은 1열과 2열이 약간 차이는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화면상 이렇게 보이는 거지 빛의 반사가 되게 되면은 거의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꺼리낌 없이 이렇게 1열과 2열을 차이를 두고 시공을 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VK30을 시공을 하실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성형 부분입니다. VK 등급이 열차단율이 높은 금속 계열로 되어 있다 보니까 성형을 할 때 잘못하게 되면은 깨짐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 금속 필름이 깨지다 보면은 거기에 따른 열차단율이 많이 저하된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면 같은 경우가 가장 중요시한 부분이 성형 부분이다 보시면 됩니다. 카멋진넘 같은 경우는 지금 7년 연속 MOM샵으로 등록이 되어 있다 보니까 VK 등급에서 가장 중요시하는 이 성형 작업에서 세심한 노하우가 스며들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지금 보시면은 이제 작업을 해 놓은 지 얼마 안 됐습니다. 화면상으로 잘 보이려는 거는 모르겠는데 육안으로는 지금 잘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물기가 제거하는 없어지는 시간이 저희 스펙상 뭐 6주에서 12주 정도 이렇게 걸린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물기는 서서히 다 없어지기 때문에 안심하고 타시면 됩니다. 3개월 후라도 이 물기가 남아 있다면은 언제든지 저희한테 문의를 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고객님께서는 MS 폴리머를 요청하셔서 꼼꼼하게 시공이 됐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부는 지금 현재 유리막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유리막 코팅 같은 경우는 저희가 브릴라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고 외관 도장면의 보호를 위해서 시공을 해 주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내는 가죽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가죽 코팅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염 방지가 목적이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가죽 코팅을 해 놓음으로써 이염이 되어 있는 차량을 클리닝 할 때 잘 지워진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차 냄새 제거도 되어 있습니다. 지금 차가 출고하게 되면은 환경 호르몬적인 그런 성분들 냄새가 많이 납니다. 그런 성분들의 냄새를 없애기 위해서 신차 냄새 제거도 되어 있고요. 제일 좋은 방법은 날씨 좋은 날 문을 조금 열어 두시면은 환기가 잘 되겠죠. 그거는 우리 고객님들께서 잘 유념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유리창에는 전면과 일렬에 발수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안전을 생각하는 그런 상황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PPF 보호 필름이 되어 있습니다. 라이트부터 손잡이, 엣지, 트렁크, 주유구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우리 고객님께는 추가적으로 B필러하고 C필러 이 부분까지 진행이 됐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객님께서 차를 타시는 데 있어서 최고의 만족감을 드리게끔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다 보시면 됩니다. 항상 카 멋진 놈을 믿고 맡겨주신 고객님께 감사드리며 고객님께 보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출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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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go, go, go. Hustle hard, hustle every single day. I'll be making moves till I'm buried.